빵빵한 것이 예쁘고 어리다라고 생각하는 이 등식을 가지고 계신데요. 이러한 논리는 정말 잘못된 거예요. 볼륨이 있는 것과 예쁘고 어려 보이는 것은 절대로 다른 겁니다. 안녕하세요. 봄여름가을겨울 피부과 강승훈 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지방이식을 과하게 주입했을 때, 지방이식 과주입이 됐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지방은 생착이 돼야 되고 넣은 만큼 다 살지 못하니까 좀 더 많이, 좀 더 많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환자분들이 좀 계세요. 제가 그러기 때문에 지방이식을 할 때 항상 환자분들에게 좀 모자란 듯이 하는 게 좋다, 항상 좀 아쉬운 듯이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하지만 어떤 분들 혹은 다른 병원에서 시술을 받고 너무 과하게 지방이 들어가거나 얼굴이 좀 균형감 없이 너무 올록볼록한 느낌의 형태로 시술을 받고 오셔가지고 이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이렇게 묻는데요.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 이식하는 걸 위해서 훨씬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여러분들이 지방을 이식하는 건 많아봤자 2차 혹은 3차 그 정도겠지만, 지방을 줄이거나 없애는 방법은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고 짧게는 5번, 길게는 10번까지도 병원에 오셔서 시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먼저 가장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이프, 울세라라든지 슈링크 같은 리프팅하는 레이저를 좀 강하게 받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방이 과주입된 상태에서는 사실 지방을 녹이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이 지방을 녹이는 방법이 쉽지 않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벨케라라고 하는 약물이 있어서 그래도 지방을 녹이는 것에 많은 도움을 줬었는데요. 사실 이 벨케라가 한국에서 이제 시장에서 없어졌어요. 허가를 잠정적으로 취소하고 없어졌기 때문에 이 약물은 이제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실제적으로 약물로서 이제 지방을 녹이는 방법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어요. 물론 그 외에 아미노필린이라든지 이런 약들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지만 굉장히 효과가 느리고 여러 번 시술을 받아야 됩니다. 그에 반해 레이저 시술은 그래도 좀 간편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슈링크라든지 울세라 같은 이 하이프, 초음파를 이용한 장비들은 그 장비가 가지고 있는 부작용이 있어요.
볼륨이 좀 줄어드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리프팅의 효과보다는 볼륨이 줄어드는 이 부작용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좀 강하게 시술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안 아프게 시술할 수 있는 병원에 가셔서 하시는 게 좋고요. 물론 당연히 저희 병원에서는 굉장히 그런 시술에 대해서 경험이 많기 때문에 문제는 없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좀 강하게 시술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안 아프게도 해야 되겠죠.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수술적인 방법입니다. 결국은 안면 지방 흡입을 해야 돼요. 볼륨이 많이 들어간 거는 결국은 녹이거나 없애거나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녹이는 방법에서 주사 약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보다는 안면 지방 흡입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면 지방 흡입은 당연히 굉장히 안면 신경이라든지 얼굴에 있는 지방의 볼륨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있기 때문에 잘 뽑을 수 있는, 잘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병원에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피부 자체의 윤곽을 조금 교정해 주는 방법인데요. 그런 것들은 오히려 약간 플러스 시키거나 아니면 보톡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얼굴의 형태를, 윤곽을 좀 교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현재로서는 약물적인 방법, 레이저, 하이프 같은 레이저, 그리고 수술적인 방법, 그리고 보톡스와 같은 얼굴의 윤곽을 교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그런 것들을 아주 잘 이용해야 됩니다. 과교정이 되면 굉장히 다시 돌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항상 그런 부분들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그러면 지방이식을 과교정하는 것을 예방하는 방법은 뭘까요? 첫 번째로는요, 욕심을 좀 버리셔야 돼요. 환자분들이 가끔 빵빵한 것이 예쁘고 어리다라고 생각하는 이 등식을 가지고 계신데요. 이러한 논리는 정말 잘못된 거예요. 볼륨이 있는 것과 예쁘고 어려 보이는 것은 절대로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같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선생님의 이 가이드를 믿어 주셔야 돼요. 조언을 믿어 주셔야 돼요. 선생님들의 말씀이라든지 이런 조언들이 본인의 생각과 좀 다를지라도 이 병원 저 병원 너무 돌아다니면서 상담받지 마시고 시술하셨던 병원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좀 버리고요. 그리고 시술하셨던 병원의 선생님의 조언을 좀 잘 들으시면 이런 과교정은 정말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학적인 부분도 있어요. 나는 좀 빵빵하고 이런 조금 과한 느낌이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그런 시술이 좋지만 단순히 볼륨을 미의 기준으로 삼거나 볼륨이 예쁘다, 어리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그것은 정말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부과 강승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